안녕하세요. 도우너 도우너입니다. 오늘 찍을 영상은요, 장미꽃 축제 런닝입니다. 이 런닝을 제가 즐기기 위해서 이렇게 또 나왔고요. 무지하게 예쁘게 꽃이 폈어요. 보이다시피요, 이렇게 꽃이 정말 화사하게 폈습니다. 정말 마음에 들고요. 야, 이 꽃을 보니까 정말로 마음이 안정되고 진정되고 제 마음까지 화사해집니다. 이 배경을 제가 뒤로 지금부터 런닝을 시작하겠습니다. 목적지는 일단 제가 추구하는 데까지 좀 다닐 거고요. 자, 이제 스타트 합니다. 자, 어디 한번 런닝을 이미 시작했고요. 배경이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오늘은 정말 특별한 날입니다. 정말로 멋지고요. 정말 화사합니다. 정말 인생은요, 이렇게 멋진 걸 보면서 살아야 합니다. 여기는 이쪽은 볼 거는 크게 없지만요, 그래도 강을 볼 수 있습니다. 정말로 멋진 강이고요. 정말로 많은 분들이 계십니다. 정말로 보시다시피 정말 멋집니다. 바람도 잘 불고 있고요. 살짝 덥지만은 그래도 뛸만 합니다. 많은 분들이 사진을 찍으시고 이 예쁜 장미, 이 아름다운 장미를 찍기 위해서 다들 계십니다. 보이시죠? 정말로 세상은 아름답습니다. 세상은 아름답고요. 이 장미, 그때 장미꽃 외에 이 모든 꽃들이 이 짧은 시기에 정말 강렬하고 예쁘게 피어났습니다. 그래서 이 예쁘고 화사한 꽃들이 이 짧은 시기에 다들 강렬하게 인상을 심어주는데, 예쁘네요. 너무 그냥 꽃이 너무 예뻐서 말을 자꾸 못하네요. 정말 많은 분이 계시고요.
다들 이 꽃들을 만끽하고 있습니다. 사람은 좀 꽃보다 길게 살 수 있지만은 정말 이 꽃처럼 화사하고 멋지게 살아야 할 것 같습니다. 지금 잘 안 보이지만은 강아지들도 많이 있습니다. 정말 오늘도 멋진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아니, 누가 여기다 배달을 시켜 먹네요. 여기 위에 짱깨 짜장면을 누가 시켜 드신 것 같습니다. 이 장미꽃 길에 배달 음식을 시켜 먹으면서 나름대로, 그분 나름대로 좋은 하루를 지내실 것 같습니다. 저는 저 나름대로 좋은 하루를 지내고 있고요. 무엇보다 정말 모든 게 아름답습니다. 인생은 이 런닝 것 같습니다. 열심히 뛰다가 보면은 이렇게 앞만 보고 달리면은 정말 많은 걸 못 봅니다. 하지만은 앞만 보고 달리지 마시고 이렇게 옆을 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이렇게요. 이렇게 옆을 보다 보면은 인생이 조금 더 꽃처럼 화사하게, 장미꽃 인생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인생 앞만 보고 달리지 마시고요. 이렇게 옆을 보면서 이렇게 보면은 장미꽃이 정말 예쁘게 피어 있잖아요. 이런 걸 보면서 인생을 꽃처럼 아름답게 다들 사시기 바랍니다. 저도 그렇게 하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무엇보다 이렇게 뛴다는 것 자체가 정말 즐겁고 정말 보람찹니다. 정말 사람이 이렇게 뛸 수 있다는 거, 이 좋은 경치를 보면서 정말 축복받은 겁니다. 말 못하는 식물이나 그 외의 것들은 뛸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사람은 이렇게 뛸 수가 있기에 정말 축복을 받은 겁니다. 여러분들도 가끔 이런 좋은 경치를 배경으로 한 번씩 다들 뛰시기 바랍니다. 뛰시면은 정말 기분이 마냥 좋습니다. 네. 에너지가 막 나고요. 여기 계신 분들도 뛰지는 않지만은 다들 이 좋은 경치를 만끽하고 계십니다. 보는 것만 해도 기분이 좋고요. 마음까지 예뻐지는 것 같아요. 꽃이 예쁘잖아요. 이걸 보면은 사람 마음까지도 같이 예뻐지는 것 같습니다. 사람은 덕을 쌓아야 된다고 많이 들었습니다. 사람이 잘생긴 사람이나 예쁘신 분은 자신감 있게 사시면 되고요. 약간 자기가 조금 안 된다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남들보다 덕을 많이 쌓으셔서 행복하게 즐겁게 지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게 모든 게 다 서로 간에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이렇게 뛰어도 하나도 안 지쳐요. 너무 경치 좋고 향기가 좋기 때문에 이 모든 것들이 저에게 힘을 줍니다. 이렇게 정말 끊임없는 길입니다. 정말 인생 같습니다. 끊임없는 인생. 가끔 이렇게 앞만 보고 달리는 것도 좋지만요, 이렇게 서서 경치를 보면서 이렇게 경치를 보면서 잠깐 쉬시는 것도 좋습니다. 하지만 저는 여러분들한테 많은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다시 또 뛰겠습니다. 런닝은 좋습니다. 이게 길이 굉장히 먼 길입니다. 하지만은 길이 멀어도 행복합니다. 이 많은 것들을 보고 즐길 수 있게 행복하고요. 가끔 내 앞을 막는 것들이 있습니다. 하지만은 그거는 피하면 됩니다. 막힌다고 해서, 이렇게 막힌다고 해서 좌절하시면 안 됩니다. 좌절하시면은 그 즐거운 인생을 만끽하지 못합니다. 하지만은 그 막힌 거를 잘 이렇게 옆으로 살살 끌고 가시면은, 좀 주의 깊게 보시면은 모든 게 길이 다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도 장미꽃 축제 지금 웬만한 데 다 할 겁니다. 만끽하기 바랍니다. 제가 느끼는 바를 다들 느꼈으면 합니다. 예, 앞에 야, 제가
몰라.
목표로 삼았던 길을 일단 다 왔습니다. 여기고요. 저는 일단 런닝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도 시간이 나시면은 이렇게 아름다운 꽃들을 보시고 소중한 추억의 사진을 많이 찍으셔서 앞으로도 그 사진을 보시면서 추억을 되살리시기 바랍니다. 추억이란 소중한 법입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즐거운 추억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도 즐거운 추억을 남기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잘 찍혔는지는 잘 기억이 잘 안 나지만요, 전 나름대로 열심히 뛰었고요. 여러분들도 많이 이 장미꽃을 좀 보셨으면은 제가 즐겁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이 영상이 즐겁거나 도움이 되셨으면은 구독, 알람, 또 뭐 있지? 좋아요는 네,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도 다들 시간 나실 때 이 소중한 추억을 만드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